안녕하세요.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백이죠. 백을 받는 거고, 이번에는 반대로 포핸드로 지금 커트 한번 걸어, 커트 똑같이 커트를 걸어보고, 그다음에 커트 볼박스를 해보고, 그다음에 커트 서비스를 받아보고, 횡회전을 반커트를 받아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커트볼 들어갈 때는 마찬가지로 준비했다가 더 얇게 맞추지 말고 굵게 맞추면은 더 이렇게 소리 나고, 회전력을 처음부터 이렇게 얇게 빨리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빨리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는 묻혀서 루프성이라고 생각하는데, 많이 묻히고, 다 걸 줄 아시죠 이제? 칠 때 이렇게 나중에 우리 토크라는 것도 배워드릴 건데, 그래야지만 이렇게 힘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그러면 칠 때 이렇게 커트볼을 100이라 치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번엔 이제 서비스 한번 넣어볼게요. 커트볼 넣으면은 준비했다가 또 100이죠. 공간이 항상 여유 있으니까 보고 나서 판단해서 코스는 마음대로 줄 수 있게끔 나서 지금 아까 커트볼보다 좀 낮게 오고 밑에 있으니까 자세가 이렇게 숙여야지만 서 있으면 잘 안 맞을 것 같으니까 최대한 낮게 숙여서 볼 보고 나서 볼 높이를 보면서 볼 밑에 있어야 되니까 보고 나서 볼 보고 나서 100. 그럼 칠 때 이 커트볼이라는 건 다시 커트 100이라고 치고, 그럼 지금 이제 다시 또 반 커트를 넣을 건데, 반 커트는 다시 또 미리 하기 전에 100이 아니고 한 30 정도의 커트가 오고, 반대가 아니죠. 포핸드 커트 넣을 때는 아까 일로 쉬니까 그 힘만 미리 알고 있다가 만나볼게요. 준비했다가 그래서 안 치키네. 100이 아니네. 100이 아니네. 30이네. 100을 치면은 힘은 좋겠지만 이렇게 힘만 더 들고 미리 30이네 미리 알고 30이네 미리 알고, 이렇게 해서 힘은 더 들겠지만 덜 들지만 덜 들어서 쳐야지 처음 배우는 커트볼이라고 알고 많이 내려가서 크게 힘을 더 주면은 그만큼 더 내가 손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알면은 이렇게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이 나오고요. 반대로 상대방이 이제 훅이나 백서비스 같이 반대로 누르면은 가고 마찬가지로 볼이 빠지죠.
반 꺼지니까 이거를 칠 때 똑같이 걸면 한번 넣어볼게요. 백 서비스로. 똑같은 곳에서 넣으면 볼이 이렇게 안 맞는 이유가 볼이 빠지는 각이 나와서 또 세게 치면 안 되는 거니까. 빠지고 별로 안 찍혔는데 들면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빠지면서 그래서 각을 항상 아까처럼 열어놓고 각을 그냥 밑에서 치는 것보다 각을 열어놓고 이 각을 열어놔서 맞을 때 이렇게 맞을 때 칠 때 아까 치키타는 느낌처럼 이게 나온 뒤에 나오는 거죠. 이 각도 맞춰서 거의 좀만 맞춰도 볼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각을 열어놓고 맞춰주기만 해도 제가 힘을 안 줘도 그냥 와서 그 기분 알고 있는 힘만 넣어도 이렇게 저쪽으로 휘는 각이 나오고, 이제 약간만 더 늦게서 기다렸다가 손목 이용해서 치면은 방향을 틀 수 있고요. 그럼 기본적으로만 쳐도 되지만, 그러니까 조건은 항상 30밖에 안 찍힌다는 걸 미리 알고 나서 하면은 많이 안 내려고 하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찍혀도 저기 찍혀 보여도 100이 아니니까 그걸 지금 포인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100이 아니니까 준비해서 보고 100이 아니니까 갑니다. 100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거를 미리 아는 사람들은 굳이 100으로 커트볼을 준비를 하지 않고 30만 기다렸다가 알고 났다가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면은 쉽게 될 것 같고, 반대로 짧은 볼 반커트죠. 해볼게요. 짧게 커트볼 줘볼게요. 커트볼만. 주면은 이렇게 칠 때 커트볼만 되면은 올려치는데, 저기 서비스는 항상 백 서비스는 잘 하신 분들은 일자로 줄 수 있지만 웬만한 건 다 빠지는 거니까 다시 훅 넣어볼게요. 반커트 넣어볼게요. 반커트로요. 또 되면 되겠죠. 30밖에 안 찍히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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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밖에 안 찍히니까. 그러니까 30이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숫자를 보지 말고 그냥 주관적인데 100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을 잠깐만 연 상태에서 상대방을 속인 상태에서 마지막에만 잡아주면은 이거를 100인 줄 알고서 올리면은 나가게 되니까 잡은 상태에서 여기 되면 이제 모션을 써서 상대방 속이는 거죠.
새겨놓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마지막 휘는 거. 포핸드를 많이 쉬지만 이거 했을 때 맞춰가지고 100이 아니라 30으로 알고 있고 30으로 알고 있고 30밖에 안 찍히네. 반커트는 30밖에 안 찍히네. 30밖에 안 찍히네. 이렇게 찍었죠. 그러니까 기준이 30이 딱 정확한 게 아니니까 상대방이 기본 30에다가 상대방이 더 찍은 것 같으면은 좀 더 올려주면 되는 거고, 보면서 기본적으로 100이 아니라 30으로 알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이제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알고 있는 거를 이제 게임할 때는 서로 불규칙이죠. 어디로 이렇게 짧게 올 수도 있고, 짧게 올 수도 있고, 길게 올 수도 있고, 길게 올 수도 있고. 심하게 해서 우리가 와이드 넣을 때는 볼이 이제 순간에 막 휘어오는 건데, 그거는 이제 바로 된다는 것보다 이렇게 코스별로 백이든 저번 시간에 배운 백이든 지금 배운 포핸드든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거를 하고 나서 이제 불규칙을 하게 됩니다. 서로 모르게 눈은 사람 마음, 우리는 상대 라켓을 보고 모습을 보고 나서 하는 겁니다. 이제 마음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게 어려운데 한번 해볼게요. 마음대로 잡아놓고 데이트 들어가서 왔어요. 내가 기본적으로 30밖에 안 지키는 거. 기본적으로 회전이 걸리면은 무조건 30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30. 자, 큰 힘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저 저번에 봤던 잡아놓고 이렇게 칠 수는 없고요. 불규칙이다 보니까 보고 나서 30. 30. 깨지죠. 준비했다가 30. 또 왔으면 30. 또 준비했다가 30. 나갔죠. 또 들었나 보대요. 30. 회전 30. 30. 오, 빌렸죠. 또 준비했다가 보고 나서 30. 그러니까 불규칙 하다 보면은 미스가 많은데 그거를 틀린 거를 다시 반복적으로 연습해서 하면 되고요. 그럼 상대방이 어떤 걸 넣건 간에 다 30이었으니까. 그래서 최소한 불규칙이 와도 아, 내가 회전은 반 커트는 30이 되구나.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왔지만 그걸 내가 이제 미리 익숙해진 사람들은 쉽게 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또 볼게요. 불규칙으로. 30보다 보고 나서 보고 나서 보고 나서 보고 나서 오! 어렵죠? 보고 나서 보고 나서 보고 나서 30 30 30. 나가죠. 30. 30도 컸어. 30. 30. 그러니까 뭘 아는 건데 내가 풀업 더 스톱을 뭘 하든 미리 30 정도의 기준을 잡아놓고 왔을 경우에 내가 대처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다 모든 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100 커트, 100으로 되는 커트를 백이나 하로 걸면은 그만큼 내가 힘은 더 오래 더 힘을 더 눌러야 되니까 더 힘이 들고 우선은 타이밍이 뺏겨서 내가 힘이 모자른 게 아니라 내가 과하거나 그 궤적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거는 항상 어떤 볼이 오겠지만 모르겠지만 항상 상대방이 보고 나서 내가 이 연습 다 처음부터 마지막처럼 하는 게 아니라 백 쪽이든 포핸드 쪽이든 내가 미리 하나씩 다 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씩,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하는 것보다 이제 짧은 볼이면 짧은 볼, 긴 볼이면 긴 볼, 뭐 백 쪽이면 백 쪽, 포핸드 쪽이면 포핸드 쪽을 미리 이렇게 연습을 해서 꾸준히 매일 했을 때 선수들도 반복적으로 많이 해서 거의 반복 몸이 익힐 때까지 나중에 그냥 나도 모르게 나올 수 있게끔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미스하거나 좀 힘이 모자른 거는 따로 또 보완 연습을 해서 또 힘을 기르는 연습을 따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진짜 어느 순간 거짓말처럼 어느 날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재밌어서 더 열심히 하는 거니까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보시고 나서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이런 원리가 있었구나 알고 계시고 반복 연습하시면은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